오늘 우리가 나눌 말씀은 창세기 사 장 삼 절에서 육 절 말씀입니다. 세월이 지난 후에 가인은 땅의 소산으로 제물을 삼아 여호와께 드렸고 아벨은 자기도 양의 첫 새끼와 그 기름으로 드렸더니 여호와께서 아벨과 그의 제물을 받으셨으나 가인과 그의 제물은 받지 아니하신지라. 가인이 몹시 분하여 안색이 변하니 여호와께서 가인에게 이르시되 네가 분하여 함은 어찌 됨이며 안색이 변함은 어찌 됨이냐. 오늘 읽은 가인과 아벨의 이야기는 매우 유명한 이야기입니다. 하나님의 아벨의 제사는 받으시고 가인의 제사는 받지 아니하셨습니다. 그때 가인은 분노하며 아벨을 향한 증오심을 품게 되었다라는 이야기인 것입니다. 가인의 시기심은 결국에 아벨을 죽이는 끔찍한 사건으로 나타나게 되는 것입니다. 시기라는 거 어떤 것입니까? 시기는 우리 모두를 불행하게 만드는 기능을 가지고 있는 어둠이라고 이야기를 드릴 수가 있습니다. 잠언서 십사 장 삼십 절에서 화평은 생명의 양약이나 시기는 뼈를 썩게 한다 라고 하였습니다. 하만은 모르드개를 시기해서 모르드개를 죽게 하고자 만든 장대를 인하여 오히려 자기 자신이 죽음을 맞이하는 비극적인 불행을 우리에게 드러내주고 있습니다. 신앙의 길 가운데에서 경계해야 될 것이 바로 시기심이라는 이야기인 것입니다. 목회 가운데에서 늘 경험하는 것입니다. 교회가 큰 일로 시험에 드는 경우는 거의 없습니다. 아주 사소하고 작은 일을 통하여서 교회가 아픔을 겪는 경우를 많이 보게 됩니다.
여러분, 시기는 직분과 상관이 없습니다. 직분이 있다라고 해서 좀 더 성숙한 이미지 가운데에 그리스도의 마음을 드러내고 모든 것들을 품고 살아가는 것이 아닙니다. 시기는 누구에게나 일어날 수 있다라는 거. 그로 인해서 교회가 어려움을 겪는 그런 모습들을 드러내게 된다는 것입니다. 저는 목회 가운데 늘 겪는 일이 뭐냐? 항상 성도들의 모습 가운데에서는 늘 목사가 나에게 관심을 가지고 있는가? 아니, 저 사람보다 나를 더 기억하고 있는가? 거기에 매여 있다라는 이야기인 것입니다. 결국은 나는 목사가 자기에게는 관심을 갖지 않고 다른 이들에게 관심을 갖는다라고 생각할 때 그 마음의 평안을 잃어버리고 그 안에서 가인의 모습, 분노하는 모습 가운데에서 교육 공동체에 위협이 되는 그런 모습들을 많이 바라보게 됩니다. 시기는 바로 포도원을 허는 작은 여우와 같은 것이라고 일컬을 수가 있습니다. 시기를 물리칠 수 있는 방법이 무엇입니까? 감사합니다. 감사하는 사람에게는 시기심이 일어나지 않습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아벨은 가인의 동생이 아닙니까? 비록 내 제사는 받지 아니하셨지만 동생 아벨의 제사를 받으셨다면 하나님 앞에 그래, 하나님께서 그래도 내 동생의 제사를 받으셨구나, 나는 마음속에서 감사를 드렸다. 끔찍한 비극의 사건이 일어나지 않았을 것입니다.
감사할 줄 모르는 사람들에게 나타나는 현상, 그것이 바로 시기심, 분노와 같은 것들이 드러나게 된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나타내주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성경은 우리에게 강조합니다. 범사에 감사하라, 감사하라, 감사. 여러분, 여러분의 삶의 자리 가운데에서 감사를 잃어버리지 마십시오. 감사는 바로 여러분 자신을 지켜 살아갈 수 있는 생명의 요소라는 것을 기억하시고, 감사함으로써 시기심의 모든 것들을 물리치고 여러분 안에 하나님의 주신 생명의 역사가 날마다 깃드는 놀라운 삶이 일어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오늘도 우리들에게 은혜를 베푸시는 하나님, 우리로 하여금 언제나 주 안에서 평안을 누리며 살아가기를 원하셔서 우리에게 날마다 주의 사랑을 덧입혀 주시고 계시지만, 오늘 우리는 주님의 사랑을 기억하지 못하고 하나님의 길을 걷는 우리 삶 가운데에서 여전히 나에게 집착되어서 나를 알아주는가, 나를 보고 계신가, 나를 받으시는가, 거기에 머물러서 늘 아픔을 겪고 남을 시기하는 마음속에 평화로운 모든 마음들을 잃어버리는 우리 자신들의 삶의 모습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주님, 우리에게 감사할 수 있는 마음을 허락하여 주시어서 하나님과의 더 깊은 관계 속에 들어가게 하시고 그 안에서 어둠을 물리치고 우리 자신들을 지킬 수 있는 하나님의 채가 될 수 있도록 우리를 주장하시며 이끌어 주시기를 원하오며 나사렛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